자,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질문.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은 어떻게 시를 썼나요? 라고 리포터께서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. 자, 그에 대해서 한번 답을 해보겠습니다. 질문! 여러분은 어떻게 시를 쓰게 되었나요?
저는 선생님이 시를 많이 보여주셔서 시를 쓰게 되었습니다. 쓸 때는 기쁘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썼습니다.
아, 그랬군요. 자, 다음.
맨 처음에는 조금 황당했지만 계속하다 보니 즐거워서 썼습니다.
야, 좋습니다. 황당했다고요.
긴데요, 전.
네, 좋습니다.
저는 처음에는 시를 몰랐는데 선생님이 시를 써라 해서 쓰는데 재밌었습니다.
아, 좋아요. 시 쓰기는 어렵지 않고 재밌죠. 좋습니다.
저의 생활 속 또는 생각나는 것을 시로 적고 처음에는 재밌고 신기할 때도 있었습니다. 힘들 때도 있고요.
네, 좋습니다.
저, 처음에, 저는 처음에는 귀찮았지만 지금은 재밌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이번에 예주. 자, 이 학년 예주.
저는 시를 잘 쓰면 예쁘게 쓸 겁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나경이.
자, 자.
자,
나는 처 아니. 나는 처음에 시가 몰랐는데 쓰다 보니까 재밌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아주 잘해 주었습니다. 안녕.
아, 네.